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십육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단백질이 합성되어 세포 밖으로 분비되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다. 자, 이 문제도 많이 나오는 문제죠. 그죠? 자, 단백질 합성 및 분비지. 될까? 쌤이 간단하게 말하면요. 단백질을 만드는 장소는 리보솜이지. 될까? 소포체 수송해서 됐어? 골지체 포장한 다음에 밖으로 나가죠. 됐어? 분비소낭 통해서 밖으로 나가죠. 조금 더 추가하면 디엔에이의 정보에 따라 알엔에이 만들고 알엔에이가 리보솜으로 와서 단백질을 만들죠. 간단하게 줄인 거야. 자, 그래서 뭔가 맞춰봅시다. 자, A 속에 있는 디엔에이의 유전 정보가, 그럼 A는 아마 핵이겠다. 그죠? 핵 속에 있는 디엔에이 정보가 B로 전달돼요. 자, B가 뭐지? 알엔에이겠네. 알엔에이. 그죠? 될까? 됐죠? 여기 알엔에이일 거고. 됐죠? B는, B는 그 유전 정보에 따라 아미노산을 결합해서 단백질 합성? 자, 알엔에이가 아니라 좀 더 가야겠네. 그죠? 어, 뭐냐면, 어, 더 가야겠다. 그죠? 어디까지 가야 돼? 어, 리보솜까지. 그죠? 리보솜까지. 됐죠? 그러면 핵 속에 있는 정보가, 그죠? 핵 안에서 알엔에이 전사된 다음에 이 알엔에이가 어디로 와서, 어, 리보솜으로 와서, 그죠? 됐죠? 리보솜에서 아미노산 결합해서 단백질을 만들어야겠지. 됐죠? 괜찮을까? 되겠니? 계속 갑니다. 자, 그 다음 합성된 단백질은 C를 거쳐. 자, D로 간다고? 아마 이게 소포체, 이게 아마 골지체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될까? 유추해 가는 거야. 그죠? A가 아마 핵인 것 같고요. B가 리보솜, C가 소포체, D가 골지체인 것 같습니다. 그죠? 확인해 봅시다. 자, 격분부터. 자, A는 생명활동을 조절. 자, 핵은 생명활동의 중심. 맞는 말이지. 될까? 니은번. B는 작은 알갱이 모양. 자, B가 리보솜이죠. 리보솜. 일단 여기까지 맞고. 리보솜은 뭐가 없어? 막이 없죠. 알갱이 맞지? 그 다음 D에도 있다? 자, D는 골지체죠. 어, 골지체는 없죠. 음, 리보솜은 어디에도 있어? 소포체에는 붙어있죠. 어, 붙어있으면 거치면 소포체. 그죠? D에 있는 거 아니고 어, C에 있다 알았으면 맞지. 그죠? 이거 안 되고요. 만약에 C에도 있다 알았으면 맞는 거고. 됐지? 자, 디귿번. C와 D는 동물세포에만 소포체, 골지체, 자, 동물, 식물 다 있습니다. 동물, 식물 다 있어요. 됐죠? 따라서 틀린 거 되겠지. 될까? 이공이공 일 학기 중간고사 압구정고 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